우와, 이분은 누구지? 한국인, 한국인인가? 로우 하이 중단. 어이! 로, 로우만 하고 가드. 왼발 왼발 십사 딜캐. 잠깐만 잠깐만. 어, 이게 안 맞네. 이거 희상이 아니야? 뭔가 플레이가 좀 낫지 근데? 아닌가? 아닐 수도 있어요. 이거 아니면 이거 내, 내가 엄청 죄송한 거기 때문에 모르겠. 야, 근데 한 판만에 알아봤어. 나 대단하지 않아요? 아, 저 왜 쓰는 거야? 이게 아니었으면 나, 나도 사과했어야 되는데. 다행이다, 맞구나. 근데 플레이가 좀 비슷했어. 하나네. 하이야, 대시 가드. 어, 이거 왜 쓰는 거야? 어, 늦었다.
<clears throat> 벌써 다 드셨다고요? 아유, 그럼요. 아, 그거 나한테 친추도 방금 보냈어. 아유, 흐뭇합니다. 삼 일 만에 다 드셨다니. 저도 삼 일 만에는 다 먹는데. 희상 친구랑도 십 선만 하자. 지금 뭐 이 대 영.
You're not good enough.
아니네. 이 선 끝인가?